깊은 잠을 되찾는 야간뇨 줄이는 방법 5가지. 첫 번째, 물 섭취 조절하기. 야간뇨를 줄이려면 낮에는 물을 일정하게 마시고 저녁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수분을 줄이는 흐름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즉, 낮에 충분히 마셔두면 저녁에 갈증으로 한꺼번에 물을 많이 마시는 일을 막을 수 있으며 마지막 음수 후 두세 시간 뒤에 배뇨 후 잠들면 밤에 소변량이 늘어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국물 제한하기. 염분과 수분이 많은 국물 요리는 체내 수분 배출을 촉진해 저녁에 섭취할 경우 밤 동안 소변량이 더 쉽게 증가하기 때문에 야간뇨가 있다면 저녁에는 국물을 최소화해 염분 수분 부담을 줄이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국이나 찌개를 먹어야 한다면 아침이나 점심으로 옮기는 편이 밤중 배뇨를 줄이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저녁 식사 후 과일술 자제하기. 과일은 수분과 당분이 많아 삼투성 이뇨를 일으키고 맥주를 포함한 알코올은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해 소변량을 늘리므로 저녁에 섭취하면 야간뇨가 쉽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즉, 야간뇨가 있다면 과일과 술은 낮에 먹고 저녁에는 수분이 적은 간식으로 조절해 밤중 배뇨 자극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저녁 약 복용 시 복용 시간 지키기. 저녁에 약을 복용해야 하는 경우라면 식후 30분 뒤 최소한의 물로 약을 삼키고 이후 2시간 이상 수분을 제한해 체내 수분이 미리 배출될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저녁 이후 전체 수분 섭취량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밤 동안 만들어지는 소변량이 감소하고 그 결과 야간뇨 완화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수면 환경 개선하기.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작은 자극에도 잠에서 쉽게 깨 화장실에 가게 되므로 취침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방의 습도를 적절히 유지해 깊은 잠을 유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경우 입마름과 각성이 반복되기 때문에 베개 높이를 조절하거나 진료 등을 통해 야간뇨를 개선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 야간뇨 때문에 깊은 잠을 이루기 어렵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들을 일상에 천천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